지금부터 저희는 인사이드 아웃2를 보러 갑니다.
나 요즘 좀 다시 살쪘는데도 아직도 되게 말랐다.
아니, 오빠 개살쪘죠.
응.
개살쪘.
내가 지금 아니야, 나 지금 개 빠졌어.
넌 행복해. 어젯밤 꿈속에 나타나 어젯밤 꿈속에 감기처럼 아픔이 또다시.
어떠셨어요?
이거 뭐 이 처음 들은 노래지만 여러 번 들은 것처럼 따라 부를 수 있는 매력이 있네요.
<laughs> 왜 벌써 따라 부르셨죠? <laughs> 혹시 이 노래 아세요? <laughs> 오늘 두 번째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어디쯤을 걷고 있을까?
넌 어디쯤을 걷고 있을까?
역시 오빠는 원푸였어. <laughs>
구름 뒤에 있을까? 하지만
가자.
난 모퉁이에 덩그러니 남은 휴지통 하나 네가 버린 상처와 하는 채 살아 버리고.
아, 너무 웃겨. 잘하네?
장난 아니지?
벌써 뭐 진짜 너 혼자 몰래 들었지? <laughs> 몰래 들은 거 아니야? <laughs>
이 노래는 처음 들어도 따라 부를 수 있는. <laughs>
역시 90년대를 살아봐서.
난 모퉁이에 아 놓쳤어. <laughs> 다시 다시. 놓칠 수 없는 부분이야. 난 모퉁이에 덩그러니 하는 채 살아.
나는 가득 차서 행복하길 바래. 쌓인다면 날 기다리는 내가 있다고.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?
이건 그냥 이렇게 밥이랑 먹는 거야. 개 귀여워.
영상이야?
<laughs> 그거 있어. 다시 있어봐.
오빠 이거 봐. 내 코에 다 꽂혀. <laughs> 내 코에 다 꽂히잖아. 오빠 나 이거 고장났어. 몰라. 짜증나. 너무 웃었어 나.
찍고 있어? 줄리아, 덕분에 잘 마셨습니다. 오빠도 고마워해.
감사합니다, 줄리아. 또 이츄 자기는 이길 수가 없구나.
안녕하세요. 어떻게 오셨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당근에 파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이거 이츄 포카 맞아요? 이거 가짜 같은데.
아니에요, 진짜예요.
진짜요?
사인해드려요? 알겠어요.
이츄!
<laughs>
<laughs>